19 팔레트 두 종이 선 런칭되었어요. 내가 따라하면 과해 보이는 것 같고 화장이 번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내가 쓰고 싶어서 만든 팔레트 자신 있습니다. Hello, <laughs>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제가 몇 개월 동안 집착하고 집착했던 19 팔레트 두 종이 선 런칭되었어요. 이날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함께 콜라보를 준비한 브랜드는요, 바로 에이프릴스킨이에요. <laughs> 저번에 트임 라이너에 이어서 섀도우까지 함께 제품 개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에이프릴스킨에 지분 있는 거 아닌가요? 하실 텐데 아쉽게도 지분은 없어요. 제가 요번 섀도우는 제형부터 색상까지 다 함께 준비한 제품들이에요. 제가 아이 메이크업에 관련된 영상을 정말 많이 준비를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종종 달리는 댓글 중에 내가 따라하면 멍든 것 같다, 과해 보이는 것 같고 화장이 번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셨죠. 팔레트 안에서도 쓰는 색만 쓰고 색조합이 너무 어려운 경우도 많으셨죠. 제가 이 부분들을 어떻게 팔레트 안에 다 넣어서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사용할 수 있을까, 이 부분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서 팔레트를 준비를 했고요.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수용을 하고 싶은 거예요. 다양하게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했었어요. 그때 답변 주셨던 응답들을 다 취합을 해서 최대한 이 두 가지 안에 다 넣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많이 중복됐던 의견 5가지가 있었는데요. 베이스 좀 넓게 해주세요. 아이라인 풀어주는 색 진짜 기깔나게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색상과 펄, 그리고 네 번째, 은은하고 자연스럽지만 확실한 발색, 마지막으로 색 조합이 또 쉬워야죠. 이 5가지를 모두 갖춘 팔레트가 바로 내 새끼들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제가 이 두 가지를 최종을 내기 위해서 샘플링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같은 색 하나여도 여러 개의 제형과 여러 개의 샘플을 계속하고 젤리가 좋을지 매트가 좋을지 농도와 압축에 따라서 다른 매트를 섞을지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다, 이번 팔레트는 제형도 제가 다 같이 준비를 한 팔레트거든요. 여러분들이 원했던 팔레트를 최대한 수용하기 위해서 진짜 지속적으로 미팅도 계속하고 색상이 계속 샘플링이 되는데 정말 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제가 연구소까지 찾아가서 아예 하루를 그냥 통으로 계속 제조하고 샘플하고 제조하고 샘플해서 탄생한 그 제품이 바로 넘버링 팔레트입니다. 자, 그러면 팔레트에 대한 구성과 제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기 전에 인보라 런칭 할인가 혜택이 9월 30일부터 10월 13일까지예요. 정식 런칭은 10월 8일이고요. 지금은 선 런칭입니다. 선 런칭 기간 동안에는 일부 수량을 먼저 가지고 온 거여서 이 수량이 모두 소진이 되면 품절은 아니에요. 다만 예약 배송으로 10월 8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처음에 이 기간에 구입하셨던 분들에게 또 추가적인 혜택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번에 인기가 있었던 트임 라이너 5가지 색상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한 색상을 추가 증정을 해드릴 겁니다. 추가 사은품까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영상 제일 마지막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팔레트의 구성과 제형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넘버링이에요. 여러분들 색조합 어려워하시는 것을 토대로 순서대로 색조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1번, 2번, 3번이라고 써져 있는 대로 사용을 하시거나 1, 2, 3번끼리는 서로 교차해서 믹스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어요. 너무 쉽죠? 두 번째는 베이스를 넓게, 여기 있는 넓은 구간 있죠? 이거 베이스입니다. 팔레트 중에서 베이스 색상을 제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베이스 색감을 그냥 다 넣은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형. 이 팔레트 안에 제형이 전부 다 같냐고요? No, no. 5가지 제형을 담았어요. 먼저 0번은 프라이머 크림 타입입니다. 제형 자체는 크리미하지만 바르는 순간 굉장히 보송해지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우리 쌍꺼풀 있으신 분들이나 눈 주변 유분가 많으신 분들 있죠? 팔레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프라이머로 한 번에 끝내세요. 그 다음 1번부터 3번까지 매트 제형입니다. 손에만 예쁜 색이 아니라 외색 자체가 눈에 올렸을 때도 발색과 색감이 자연스럽고 은은하게 올라오는 컬러감으로 뽑았어요. 그래서 등에 톤별로 우리 담당자님들 모아서 테스팅을 하고 눈에다가도 테스팅을 해서 최종 색감을 뽑은 아이예요. 4번 쉬머 펄 제형이에요. 눈 밑에 봉긋하게 애교살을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연결할 수 있도록 쉬머 펄을 만들었고, 5번 글리터 펄은요, 눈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글리터 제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촤르륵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제형감을 바로 이 5번 글리터 펄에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를 만들었는데요. 아이라인을 위한 용도로 만든 최적화 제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거 정말 쉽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것 때문에 계속 계속 delay 되고 연구소에서 가장 애를 많이 먹었던 컬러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컬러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호 워밍업 컬러는 부드럽고 깔끔한 느낌이 나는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은은하고 따뜻한 우아한 컬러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하나하나씩 가볍게 보면요. 0번 프라이머는 톤 다운된 베이지 톤, 첫 번째 조합의 1번 베이스는 웜한 살구 베이지, 2번 메인은 밝은 카라멜 톤의 웜 브라운, 3번 포인트는 붉은기가 한 방울 섞인 초코 브라운, 두 번째 조합의 1번 베이스는 코랄기가 섞인 베이지, 메인 2번은 차분하고 뮤트한 핑크 로즈, 포인트 3번은 붉은기와 노란기를 뺀 mute ash brown, 4번 쉬머 펄은 연두빛 부드러운 쉬머 펄, 5번 글리터는 밝은 샴페인 골드에 옐로우 핑크 퍼플의 작은 펄감이 들어가 있어요. 6번은 아이라인을 부드럽게 풀어줄 수 있도록 정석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여러분? <laughs> 조합을 바르는 튜토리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호 첫 번째 룩은 정석 음영 메이크업 룩이에요. 누구나 한 번쯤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메이크업 룩이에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조합 같이 발라보도록 할게요. 여기 0번의 프라이머 컬러부터 먼저 발라주도록 할게요. 제일 첫 단계에 바르잖아요. 그래서 바르실 때는 정말 소량, 소량 묻혀주셔야 돼요. 위 눈두덩이에 바르면 유분감이 제거가 되면서 굉장히 보송하게 바뀌거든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베이지 톤으로 만들어서 눈 주변이 살짝 어두우신 분들도 발랐을 때 화사하게 잡아주기가 좋아요. 넘버링 한 이 순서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1번, 2번, 3번 순으로 베이스, 메인, 포인트 가도록 할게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굉장히 화사하면서 은은하게 빠지게끔 만들었거든요. 베이스의 양을 난 조금만 해도 진해진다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너무너무 좋은 색감이에요. 남은 양으로 눈 밑에도 2번 컬러를 묻혀서 안쪽에 더 입혀주는데 이 메인 컬러가 눈 떴을 때 살짝 보이도록 3번 컬러를 최대한 안쪽에다가 정말 그윽한 느낌이 입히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세 가지만 발라도 은은한 음영감이 같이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6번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 있죠? 끝에 이렇게 아이라인 가는 부분에다가 얹어주세요. 제가 이따가 아이라인 살짝 그리고 나서 그 위에다가 얹을 거거든요. 이렇게 풀어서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눈, 속눈썹 사이사이에 이 쉬머 컬러를 이렇게 해주면 음영도 가면서 눈 밑도 볼록해 보이게끔 연출해주기가 너무 좋죠. 글리터 펄을 이용해서 좀 더 포인트 시켜주고 싶은 부분에다가 저는 중앙 위주로 갈 거예요. 아이라인 살짝 그리고 마스카라 해볼게요. 워밍업 두 번째 룩은요, warm tone mute rose 메이크업 룩이에요. 톤 글로우를 할 수 있는 one and only look입니다. Warm tone이라고 해서 어두운 브라운이나 코랄 브라운만 사용하기에는 너무 핑크를 쓰고 싶잖아요. 제가 딱 그렇거든요. 웜 톤도 핑크에 목마르기 때문에 만든 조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프라이머는 꼭 소량으로 깔아주셔야 돼요. 두 번째 넘버링은 여기 반대쪽에 있는 1, 2, 3번을 이용을 할 거예요. 먼저 1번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깔아주세요. 첫 번째 조합에서 1번보다 얘가 조금 더 색감이 톤 다운이 되어 있는 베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두 번째 컬러 이용해서 이게 여러분 정말 뮤트한 색감의 tone down rose 컬러거든요. 눈 떴을 때 보이는 정도로 깔아주세요. 포인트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 6번 컬러. 아이라인 대체 컬러로 잡아주셔도 돼요.
아이라인 정말 대체해서 그냥 딱 픽스시키기 너무 좋거든요. 똑같이 4호 먼저 바르고 5호로 포인트만 살짝 주도록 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4호 컬러는 싱글 섀도우로 따로 빼고 싶을 정도로 색감이 너무 잘 나왔거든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1호의 워밍업 룩이 끝났어요. 그리고 두 번째 팔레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2호 쿨러 댄미 컬러는 가을에 길을 잃었던 light mute cool tone도 좀 사랑스러움을 살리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도는 조합이에요. 먼저 0번 프라이머는 톤 다운된 베이지 톤, 첫 번째 조합의 1번 베이스는 형광기를 뺀 뽀얀 딸기 우유빛 베이비 핑크, 2번 메인은 mute mauve brown 컬러, 3번 포인트는 붉은기를 뺀 담백하고 차분한 ash brown, 두 번째 조합의 베이스 1번 생기 한 스푼 들어가 있는 맑은 cool tone 형광등 핑크 컬러예요. 메인 2번은 자색 고구마 톤의 mauve빛 브라운, 3번 포인트 컬러는 고구마빛 음영 deep 와인, shimmer 펄은 연유에 은은한 핑크빛 한 방울 추가된 펄입니다. 5번 글리터 펄은 맑은 핑크빛이 은은하게 감도는 컬러감에 yellow 핑크 실버의 작은 펄감을 섞었어요. 6번 아이라인은 붉은기와 노란기를 싹 빼고 cool을 한 방울 섞은 듯한 dark cocoa brown입니다. 쿨러 댄미 두 가지 조합 보여드릴게요. 2호 쿨러 댄미의 첫 번째 룩은 cool tone 음영 메이크업이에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laughs> 첫 번째 조합부터 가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바르지는 않으셔야 돼요. 1번, 2번, 3번 발라볼게요. 먼저 1번 베이스부터. 누구나 정말 좋아하실 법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살짝만 깔아도 핑크빛이 진짜 자연스럽게 쫙 올라오죠. 톤이신 분들이 바르면 더 이 베이비 핑크의 뽀얀 느낌이 싹 더 올라오실 거예요. 부분 안쪽 영역에 요거는 2번 컬러인데 2번 컬러랑 3번 컬러 살짝 섞어서 살짝만 얹어주고 이렇게 정석으로 음영을 딱 잡혀줄 수 있는 컬러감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그 컬러를 제가 여기 팔레트에 그냥 그대로 넣었기 때문에 너무 예쁘죠, 여러분? 1번 컬러 눈 밑에다가도 전체적으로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 이용을 할게요. 라인으로 대체해서 그려볼게요. 쓱 그렸는데도 불구하고 완전 라인처럼 착 잡히죠. 점막도 사이사이 메꿔주기가 정말 편하고 라인 자체로 활용하기도 너무 좋죠. shimmer 컬러를 under에 다 발라주고 glitter로 포인트를 줄게요. 이 shimmer도 cool tone 팔레트에 있는 shimmer는 5번 glitter를 살짝 더 얹어주세요.
쿨 톤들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완전 정석 음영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게 음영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럼 바로 쿨러댄미 두 번째 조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룩은 쿨 톤이라면 이 음영 왜 안 해? <laughs> 바로 이다희님이 자주 하시는 느낌의 메이크업 색을 여기에 담아봤어요. 플럼 브라운의 분위기를 너무 과하지 않게 색감으로 담아봤는데요. 좀 고급스럽고 차분한 느낌의 쿨 톤 음영이죠. 요 세 가지 1번, 2번, 3번을 이용을 하고 그리고 쉬머 펄 이렇게 사용을 해볼게요. 이 두 번째 조합의 베이스 컬러가요. 핑크기가 더 화사하게 존재감 있게 핑크가 싹 올라오죠, 여러분? 두 번째 컬러를 베이스의 절반 영역만큼 올려줍니다. 그러면 살짝 플럼기가 돌면서 자주빛이 정말 브라운과 함께 음영이 싹 져요. 그리고 3번 포인트 컬러 이용해서 이쪽은 아예 좀 진하게 살짝 더 음영감을 줘볼게요. 이렇게. 저는 이 포인트 색감이 너무 예뻐서 언더에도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그 4번 쉬머와 1번 베이스를 섞어서 눈 언더에 살살살 풀어주면 이 다른 느낌의 음영이 나요. 쿨 톤이라면 진짜 이런 색감 한 번쯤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색상을 뽑았는데 너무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 이용해서 눈의 라인을 조금 더 주면서 여기에 포인트 위에 색감을 이렇게 풀어주면서 좀 쌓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네 가지 조합이 모두 끝났습니다. 팔레트 하나만으로 네 가지 조합도 낼 수 있고요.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1, 2, 3번, 1, 2, 3번끼리 교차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색감으로 믹스 매치 하셔도 돼요. 정말 다양한 연출 팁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위치와 상관없이 1, 2, 3번끼리 믹스해서 사용해도 된다는 점. 두 번째는 베이스의 밝은 컬러들은요, 아이랑 연관이 되어 있는 컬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tone and manner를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볼터치로 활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4번에 쉬머 펄 있죠? 이런 쉬머 펄은 콧대나 인중, 턱끝 혹은 이렇게 눈썹 부분에 하이라이터 대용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펄 자체 그 입자를 되게 고운 제형으로 선택을 했거든요. 그리고 애교살 그림자 쉐딩으로 웜 톤의 2번 포인트, 쿨 톤의 1번 메인을 그림자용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튜토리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이라인 푸는 우리 6번 컬러를요, 라이너 자체를 그냥 이 섀도우로 끝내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나는 라이너만 하면 그렇게 안 어울리더라 하셨던 분들도 이 섀도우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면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가격과 사은품, 공지사항 이렇게 세 가지를 전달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판매 기간은 9월 30일 이 영상이 오픈되고 나서부터 10월 13일 저녁 11시 59분까지입니다. 딱 2주 동안만 인보라 할인가 금액인 21,900원으로 판매가 되고요. 지금 선 런칭이기 때문에 사전 예약 기간은 9월 30일부터 10월 7일까지고요. 이 사전 예약 기간 안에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는 원하는 컬러의 트임 라이너 한 개를 추가 증정을 해드릴 겁니다. 10월 8일 이후에는 트임 라이너 증정이 안 돼요, 여러분. 선 런칭 기간에 준비한 수량이 모두 소진이 되면 품절은 아니고요. 예약 발송돼서 10월 8일부터 순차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제가 저희 메롱이, 우리 보라돌이 분들이라면 메롱이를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시겠죠? 웜 톤 메롱이, 쿨 톤 메롱이 해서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웜 톤 메롱이, 쿨 톤 메롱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laughs> 디자인은 여러분들이 구매할 때 웜 tone, cool tone 중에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싹 다 알려드렸는데요. 이렇게 두 가지 우리 에이프릴스킨 넘버링 아이 팔레트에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내용들 위주로 꾹꾹 담은 팔레트거든요. 뭔가 이 팔레트는 진짜 정석으로 웜 톤 정석 음영, 쿨 톤 정석 음영, 내가 쓰고 싶어서 만든 팔레트 이 느낌으로 만든 거거든요. 정말 정말 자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10월 3일에 음영 메이크업 관련된 분석, 셀럽 분석 메이크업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배송 기다리시는 동안 셀럽 분석 메이크업 보시면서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